와, 꽤 오르막이네요. 저기 보이는 저쪽, 저쪽에 왼쪽이 집인데 지금 올라오는 길이 꽤 오르막입니다. 주변은 숲과 산들이 어우러져 있고 중곡동 위로 쭉 이렇게 좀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숲속에 좀 위치한 그런 느낌의 오늘 목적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연초면에 위치하고 있는 보시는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물건은요, 토지가 백오십삼 평, 건물이 삼십칠 평입니다. 보시는 이 층 단독 전원주택이 되겠는데요. 위치가 중곡동 뒤쪽으로 일 킬로미터만 이렇게 쭉 산 따라 올라오시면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감정이 삼억인데 현재 일억 이천까지 무려 사십일 퍼센트 저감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에 페인트 칠 좀 하고 적절하게 손을 좀 보시면 조금 차익을 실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거제 시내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중곡 시내까지는 일 킬로미터, 고현까지는 이 킬로미터거든요. 그리고 뒤쪽으로 숲이 이제 둘러싸여 있고 산책로, 산책 등반로도 있기 때문에 노후 생활을 시내 근접한 전원 생활을 하실 분들이 그런 수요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저렴하게만 매입한다면 어느 정도 차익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해당 물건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물건의 위치인데요. 여기 아래쪽이 중곡 구거제 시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지금 고현 시내 중심가입니다. 자, 오늘 물건 위치는 중곡동에서 요 위쪽으로 쭉 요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한 일 킬로미터 위쪽에 산 골짜기 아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 킬로미터 정도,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고현 시내까지는 이 킬로미터입니다. 가깝죠, 그죠?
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스카이빌 전원주택이라고 이렇게 한 이십여 채 정도 전원주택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자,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요 밑에서 여기 중곡에서 신호교를 지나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는 이제 평지예요. 그리고 이렇게 쭉 위로 따라 올라가시면 이렇게 가는 길이 거의 뭐 평지입니다. 평지. 자, 그렇게 따라가다 보면 한 요쯤에서부터 이제 오르막이에요. 오르막. 여기는 이제 경사 좀 가파르긴 한데, 그래서 산 언저리 아래, 산 골짜기 아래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 전원주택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올라오는 길에 조금 외길 같이 그렇게 돼 있는 그런 도로도 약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량 교행이 조금 힘든, 폭이 좁은 어, 그런 도로도 약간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계속 오르막은 아니고 요 끝에 와서 이렇게 살짝 오르막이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전원주택 중에서 오늘 물건은 초입 부분, 자, 올라가는 여기 초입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는, 자, 요 두 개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전원주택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 호 라인, 요게 이제 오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땅의 필지는 하나인데요. 구분 소유적 관계처럼 해서 누가 보더라도 경계를 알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토지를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오늘 물건은 반으로 나눠 봤을 때 요 위에 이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건물이 삼십칠 평, 땅이 백오십삼 평이라는 얘기예요. 어, 전체 필지 하나지만 이분의 일 지분으로 해서 백오십삼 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요게 지금 뒷모습이거든요. 전원주택은 요쪽 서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road view를 좀 그려보면, 자, 요게 이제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요 앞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앞모습이 보일 텐데, 자, 뒤쪽에 보시면 여기가 경계예요. 경계. 전원주택이 요게 지금 붙어 있습니다. 두 채를 이렇게 딱 붙어 놨다 <laughs> 보시면 돼요. 좀 떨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붙여 놓고 요걸 일 호, 안쪽을 이 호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이 호가 현재 매각 물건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 및 경계 구분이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 및 매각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좀 공간을 띄어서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건물 자체는 붙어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건물별로 구분 등기가 되어 있는 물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요게 이게 매각 물건이 되겠는데요. 요게 지금 뒤쪽 길이거든요. 뒤쪽 길. 제가 뒷모습을 보고 있는데 여기 내려가는 길의 절반 정도, 요 절반 정도가 매각 목적물의 땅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올라 내려가는 요 길은 요 옆집이랑 같이 쓰는 것 같고요. 요 아래 보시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있죠. 요거까지 매각 목적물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차할 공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렇게 당연히 사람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요거는 해당 매각 목적물의 실사진입니다. 딱 들어가서 초입 부분이 요게 일 호인데 일 호는 매각 물건이 아닙니다. 그 옆에 붙어 있는 요게 이 호인데 요게 이제 매각 목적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진입은 뭐 요렇게 안 하고 아까 보셨다시피 뒤쪽에서 주차장 쪽으로 요 건물 반대쪽 요쪽 면으로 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쪽으로 오가실 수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그림을 담아봅니다. 해당 매각 물건 약간 측면에서 담아봤는데요. 요게 지금 옆집하고의 담 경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매각 목적물이 되는 거고요. 앞마당 적당하게 있고요. 나름 조경석, 조경수로 꾸며놓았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여기 태양광 패널이 양쪽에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긴 합니다만 이천팔 년에 준공이 돼서 이렇게 점화라든지 이런 거 조금 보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색칠도 좀 해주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땅이 백오십삼 평, 건물이 삼십칠 평인데 일억 이천이면 정말 싸거든요. 실제 전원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정도의 현황이고 산세 숲으로 둘러싸인 공기 좋은 곳이라 어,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어요. 수리를 좀 해서 쓴다 치더라도 그렇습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서 담아봤고요. 앞마당이 제법 넓죠, 그죠? 그리고 요게 지금 이 층인데 이 층하고 일 층하고 요렇게 실내 계단형으로 해서 일, 이 층을 같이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각도입니다. 아까는 여기서 제가 촬영을 요런 방향으로 보면서 촬영을 했고, 이제 반대 방향에서 요쪽 이제 출입구, 여기가 문이거든요. 여기서 촬영을 해봅니다. 좀 사용감은 있죠. 뒤에 이제 달아낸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페인트 칠도 해주고 좀 보수도 필요할 것 같아요. 요런 것들, 그죠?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천팔 년에 지은 주택이다 보니까 좀 중간중간 정비를 좀 안 해주신 것 같아요. 뭐 그럼에도 싸요. 그럼에도. 자, 요건 앞마당 모습을 좀 담아본 그림이고요. 요쪽 편에 주차장 있는 거 보셨죠 아까? 그리고 요쪽으로 이제 출입을 하실 수가 있고, 요쪽까지 이제 경계로 이렇게 펜스가 지금 쳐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 뒤쪽 사각에서 담아봤는데요. 요게 지금 주차장이죠. 이렇게 내려가는 주차장, 주차장. 그 사각 뒤쪽인데 요게 지금 달아낸 공간이거든요. 베란다 공간인 것 같은데 실제 가용 면적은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나 뭐 탕비실, 세탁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요런 것도 조금 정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실제 가용 면적은 상당히 넓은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앞서 보셨던 여기 주차 공간 여기까지가 매각 목적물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측량을 해봐야 되는데 현황상 그렇게 보입니다. 자, 요건 뒤쪽에 이 층입니다. 뒤쪽에 이제 도로에서 보면 요게 일 층처럼 보이죠. 요게 이 층이에요. 이 층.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전반적으로 페인트 칠 좀 해주시고 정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상으로 벽에 균열이 있거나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자, 또 다른 모습, 뒤쪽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반으로 나눠서 요쪽 편이 매각 목적물, 요쪽 편이 일 호 라인, 경매 물건이 아닌 옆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만 좀 뚫어 놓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지금 붙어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원 마을을 지을 때 이제 요렇게 짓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절감을 위해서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좀 띄워놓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앞쪽 모습을 좀 담아봤는데요. 조금 멀리서 앞마당하고 주택의 모습이 같이 보이게끔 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도 전원주택들이 쭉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원생활, 그리고 차 타고 조금만 내려가면 시내, 뭐 이런 장점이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 갔을 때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주거하고 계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혹시 임장 가시는 분들은 좀 조용히 조심히 그렇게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미안하더라고요, 마주치니까. 자, 조금 더 가까이 해당 모습 담아봤고요. 페인트 칠 좀 해주셔야 되겠죠, 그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 모습 되겠고요. 자, 앞마당 모습 다시 한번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내려오다가 이제 촬영한 그림인데요. 아래쪽에 보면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쭉 줄지어 있고요. 내려오는 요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만 경사가 좀 있어요. 그 외에는 뭐 거의 경사가 많지 않고 쭉 이렇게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요쪽 이제 내려가면 중곡동 고현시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건 내려오면서 저희가 촬영했는데요. 요런 길이 조금 있어요. 한 오십 미터 정도. 그러니까 교행이 좀 힘든 좁은 길도 좀 있습니다. 중간중간. 그 점은 좀 참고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부동산 경매 정보지를 통해서요, 해당 매각 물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백이십칠 번이고요. 거제시 연초면 오비리 이백이십육 다시 십 번지 스카이빌 전원주택 A동 이 호입니다. 안쪽에 있는 거요. 자, 물건 종별은 다세대 빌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물은 통으로 되어 있는데 구분 등기가 돼서 그렇게 이제 빌라로 표기가 됐습니다. 단독주택이 아니고요. 근데 실제 뭐 단독주택, 전원주택처럼 되어 있죠. 현황은. 자, 대지권이 백오십삼 평 반으로 나눴을 때 구분 소유적 관계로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뭐 대출 내실 때 요거는 구분 소유적 관계가 돼 있다는 거 잘 표명하면 아마 대출이 나올 것 같은데 입찰하실 때 미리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물은 삼십칠 평 요렇게 돼 있고요. 감정가가 삼억 이백인데 현재 사십일 퍼센트에서 일억 이천삼백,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내년 일월 십오일 날 입찰 기일입니다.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중에 좀 산행도 좋아하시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지내실 분들, 그리고 시내 접근성도 좋은 곳, 그런 곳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한번 보실 만한 물건입니다. 많이 떨어져서 실수요자분들께 좀 소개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내려보시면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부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습니다. 자, 달아낸 것 기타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낙찰 뒤에 인도 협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앞마당 충분히 여유 있고요. 산으로 둘러싸인 숲세권에 전원마을 단지 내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건령은 좀 되지만 수리할 거 좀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저렴하게 내려와 있으니까 시내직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대리입찰 및 명도 진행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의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물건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